여러분들 안녕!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요청해 주셨던 거예요. 제가 아무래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좀 뭐가 많잖아요, 경험이. 그래서 제가 27년을 살면서 가장 잘하고 만족스러웠다, 아 이건 진짜 만족스러웠다는 수술 시술 몇 가지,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좀 돈 날린 것 같다, 아니면 내 생각보다 별로였던 것 같다 하는 수술 시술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. 솔직하게 말할게요. 솔직하게. 솔직하게. 우선은 잘했다부터 말씀드릴게요. 잘했다 첫 번째, 안면윤곽. 저는 안면윤곽을 했어요. 안면윤곽 3종. 여기, 광대, 사각턱, 여기. 저가 알고 보니까 T절골이 아니라 무슨 U절골인가? 그렇더라고요. 저는 안면윤곽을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수술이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너무너무 잘한 일 같아요. 저번 영상에도 이렇게 똑같이 말했지만 지금도 그 마음이 변함이 없어요. 주변 친구들한테도 계속 말해요. 가장 잘한 일 같다고. 진짜. 제 주변에 안면윤곽 한 친구들 되게 많은데 그 친구들도 말해요. 자기는 안면윤곽이 제일 잘한 일 같다고. 이게 나이 들면은 당연히 안면윤곽은 당연히 처지겠죠. 원래 내 살을 지탱해주던 뼈를 잘라버렸으니까 당연히 처지겠지만 지금 현재 안면윤곽을 한 지 한 3, 4, 5년이 된 지금 현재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시간을 되돌리면 20살 때 하고 싶을 만큼. 더 빨리 해야 더 덜 처진다는 말이 있잖아요. 아직은 만족하고 있어요. 어떤 분이 이러더라고요. 지금이야 이쁘지 나중에는 다 축축 처질 거라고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저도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도 알아요, 안면윤곽 처지는 거. 근데 지금 만족하고 이 대한민국의 의료 기술은 기하급수적 엄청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내가 한 10년 뒤에 가면 더 좋은 리프팅 시술이 나오지 않을까요? 수술이 나오지 않을까요? 이 세상에 안면윤곽 한 사람이 몇십만 명은 될 텐데 몇백만 명 될 텐데 그 사람 다 축축 처지고 살았게요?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아무튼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. 그리고 안면윤곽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는 리프팅 관리를 못 해줄 것 같다, 수술만 하고 그냥 내버려 둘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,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수술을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안면윤곽은 후관리 돈이 진짜 많이 들어요. 리프팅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지, 홈 케어도 해줘야 되지. 리프팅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는 게 진짜 돈이 많이 들어요. 슈링크 레이저 얼마예요? 10 얼마잖아. 300살, 400살. 근데 이거를 한 번만 하면 안 돼요. 1년에 한 번만 하면 안 되고 몇 번 해주는 게 좋아요. 실리프팅 1년에 두 번? 한 번 해주면 좋죠. 실리프팅 100만 원 넘잖아요. 이렇게 후관리 비용이 대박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이렇게 후관리를 열심히 해줬다고 해도 조금씩 뭔가 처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정면은 되게 예쁜데 여기 약간 이 옆에가 조금 처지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한데 뭐 다른 건 뭐 좋은 거 있나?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나의 그 안면윤곽 하기 전에 울그락불그락 막 뼈도 크고 좀 인상이 좀 세 보였던 그런 남상처럼 보였던 그 얼굴보다 차라리 안면윤곽을 해서 얼굴형이 좀 부드러워지고 좀 처진 그 얼굴이 저는 더 좋거든요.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 수술을 하실 분들은 진짜 진짜 신중하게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이런 말도 많잖아요. 성형수술은 섀도우 닥터, 헤이 닥터 이런 거 많으니까 이런 것도 다 잘 신중하게 생각해보시고 나는 다 안전한 병원을 찾아서 할 것이다. 나는 야무진 사람이다. 나는 아니면 신경 별로 안 쓴다. 대충 살란다. 이런 사람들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성형수술은. 아시겠죠? 근데 안면윤곽을 해서 되게 좋은 점이 안면윤곽이 막 효과가 막 너무 드라마틱할 수도 있지만 별로 보통 그러진 않고 우리가 스노우로 얼굴 찍으면 보정돼서 나오잖아요. 그 보정된 얼굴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평소 얼굴형이 그렇게 완벽하게 계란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되게 만족했고 한순간에 사람이 세련돼져요. 애초에 태어날 때 얼굴형이 이쁘게 태어난 친구들은 정말 큰 축복이라고 생각해요. 안면윤곽하고 얼굴이 작다는 소리도 들어봤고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. 지금도 자주 들어요. 자랑 아니에요. 그냥 말해주는 거지. 그 다음에 하길 잘했다 두 번째 수술은 가슴입니다. 사람들이 가슴 만족도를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. 저는 늘 이렇게 말해요. 없던 게 생기면 만족도가 쩐다고. 없던 게 생기면. 저는 그 전에 75A에서 B를 오갔는데 여러분들 B컵이 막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 A에서 B 사이면 A컵인 거거든요. 근데 지금은 75D가 돼요. 제가 가슴 수술을 했지만 가슴을 막 이렇게 잘 가슴 수술한 가슴을 잘 활용하지 못해요. 비키니만 몇 번 입었지 막 노출되는 옷을 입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불편하고. 이번은 이 영상 찍으려고 입었는데 이렇게 이 영상 찍으려고 한번 입어봤습니다. 여긴 당연히 정옷 바지고요. 아, 제가 한 가슴 보형물이 예전에 논란됐던, 이번에 논란됐던 그 보형물이 아니더라고요. 다른 거였어요. 저는 그 보형물이 아니었어요. 다행. 저는 어머, 뭔가 부끄러워 못하겠어. 저는 라운드로 했어요. 라운드. 가슴 보형물에도 라운드랑 나눠져 있는데 아무튼 이거는 가슴 썰 나중에 풀 때 할게요. 저는 근데 가슴 수술을 하고 너무 만족해요. 진짜 없던 게 생기면 만족해요. 그리고 몸매가 달라 보여요. 내가 늘 보던 나의 몸매가 아니에요. 나는 예전에 막 엔드라이브 뒤지면 예전에 가슴 작았을 때 비키니 입고 찍은 거 보면 뭐야? 진짜 무슨 절벽에 건포도가 묻어있는 것처럼. <laughs> 지금 D컵이에요. D컵. 어떤 옷을 입어도 옷태가 좀 살아나더라고요. 난 가슴이 있으면 옷태가 살아난다는 말을 몰랐거든요. 아, 물론 모델분처럼 이렇게 마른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옷을 입어도 달라요. 속옷 가게 사서 뭐 속옷 사했을 때 자신감 있게 말한다 이런 거는 뭐 그런 건 딱히 못 느꼈고요. 그냥 만족해요. 촉감 그래서 만져볼 수. <laughs> 괜찮아요. 촉감 좋아요. 제가 느끼기엔 좋아요. 왜 촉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예전에 작았던 가슴 만질 것도 없어서 촉감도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안 아팠어요. 전 밑절로 입고 되게 만족합니다. 진짜 핏이 달라요. 아, 비키니 입을 때 되게 좋아요, 여러분들. 비키니는 아무리 막 진짜 막 뽕 채도 티나고 발사할 것 같잖아요. 뽕 많이 채면 가슴이 로켓처럼 발사할 것 같잖아요. <laughs> 막 총알 같고 그런 느낌이 없어요. 진짜 자연스러운 몰캉한 가슴이 나옵니다. 만족합니다. 진짜 달라요. 가슴 수술 진짜 달라요. 너무 좋아요. 그 다음 잘한 거. 아, 그 다음 잘한 거는 치아 교정. 이것도 수술 시술에 포함할게요.
저는 예전에 덧니가 여기 있었거든요, 고등학교 때. 그리고 약간 치열이 삐뚤삐뚤했는데 사람이 치열이 반듯해야 뭔가 정돈돼 보이고 고급져 보이고 세련돼 보인다는 말 뭔지 알 것 같아요. 자신있게 웃을 수 있어요, 어디 가든지. 지금 제가 인비절라인 때문에 여기 뭐가 달려있긴 한데 자신있게 자신있게. 진짜 치아 교정하고 너무 신의 한 수였어요. 저는 여기 위에가 살짝 입뚝 튀었거든요. 그래서 발치를 2개 했는데 진짜 달라졌어요, 사람이. 제 교정만큼 아니 안면윤곽만큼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. 저가 진짜 입뚝 튀었거든요. 교정은 좋습니다. 그 다음 뭐 쌍꺼풀 수술이나 이런 건 좀 부수적인 거라 생각하고요. 물론 쌍꺼풀도 되게 만족해요, 이번에 한 것도. 그 다음에 또 잘한 거, 얼굴 지방 흡입. 아니 저는 솔직히 제가 한 수술이 다 만족하거든요. 얼굴 지방도 되게 만족해요. 저같이 운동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몸 지방 흡입도 되게 만족해요. 아직 이건 공개 안 할 거지만 저는 제가 했던 게 되게 다 만족스러운데요. 만족스럽지 않은 걸 알려드릴게요. 만족스럽지 않은 거, 종아리 퇴축술. 저 종아리 퇴축술 했던 여자예요. 그것도 고3 때. 고3 때 제가 승무원이 되겠다고 이렇게 막 불타던 시절이 있어서 그때는 이렇게 항공과를 가려면 좀 다리가 예뻐야 된다는 그런 게 많았어요. 다리가 일자로 붙어야 된다. 저는 되게 알순이어서 닭다리여서 붙지 않았어요. 근데 종아리 퇴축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저는 알순이었길래 많이 쳐봤거든요. 그때는 종아리 보톡스가 막 그렇게 막 사람들이 많이 맞을 때가 아니었거든요. 종아리 퇴축술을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아빠한테 제발 졸업 선물로 졸라서 했어요. 250만 원 주고인가? 근데 그 순간은 알이 사라졌는데 굵기가 한 2cm 변하나? 그리고 그 알이 다시 다 돌아왔어요. 학교 다닐 때, 대학교 다닐 때 막 구두 신고 다니니까 싹 돌아왔어요. 하기 전이랑 똑같아요. 250만 원 호에 날린 거죠. 그 수술 별로 안 아팠거든요. 뭐 신경을 차단하는 거라는데 돈을 날렸어요. 그래서 저는 비추합니다. 종아리 퇴축술로 그 효과는 여러분들 종아리 보톡스 맞으면 나타나요. 더 많이 나타나요. 종아리 보톡스가 오히려 저의 알을 더 없애주고 종아리가 더 얇아지게 하는데 더 효과가 컸거든요. 250만 원 종아리 보톡스 몇 번이나 맞을 수 있어요. 차라리 종아리는 저는 알순이라면 보톡스가 낫다고 생각합니다. 퇴축술은 제가 돈 날렸어요. 그 다음은 <gasps> 맞다. 저 잘한 거에 안 낀 거였어. 저 헤어라인 이식. 되게 잘한 거 너무 만족. 지금 앞머리 까먹었네. 제가 탈모가 있었는데 헤어라인 이식하고 진짜 지금 몇 개월이지? 8개월째거든요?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거 대박. 제가 헤어라인 이식한 지 8개월 됐는데 너무 만족해요. 제가 승무원도 되고 싶었어가지고 헤어라인 이식 이거 옛날에 문신도 했었는데 지금 8개월 됐는데 아무튼 머리 자란 거 보이세요? 여기 봐봐. 이제 와, 이제 검해. 이제 멀리서 봐도 이 검게 헤어라인이 채워져 있어. 저 원래 여기 이렇게 파였잖아요. 여기까지 삼각형으로. 삼각형, 삼각형, 여기 삼각형, 삼각형. 이제 없죠, 여러분들. 저 자신 있는 머리가 됐어요. 지금 짧은 게 자라나는 애들인데 지금 8개월인데 경과 받으러 갔는데 아직 더 자라날 거라고 더 머리 더 자라낼 거래요. 너무너무 너무너무 만족해요. 헤어라인 문신도 물론 당연히 만족하긴 한데 헤어라인 문신은 여러분들 한 번 하면 가르마를 바꿀 수가 없어요. 이쪽으로 가르마 안 가면 계속 이 가르마로만 살아야 돼요. 왜냐면 갑자기 여기 가르마면 여기 이 문신이 이런 방향으로 안 되기 때문에 헤어라인 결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갑자기 가르마를 이렇게 바꾸면은 여긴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이상하거든요. 염색도 못하고. 근데 지금 이 수술하고 너무 만족해요. 아, 너무 만족해. 그 다음 또 만족하지 않았던 게 입술 필러. 저는 입술 필러가 되게 별로였어요. 친구 따라서 친구가 맞길래 나도 가서 맞으라고 해서 한번 따라가서 맞아봤거든요. 10만 원인가? 리터치 아닌 금액. 되게 되게 맞으나 마나 비슷한 것 같았고 되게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. 한 달 만에. 리터치를 안 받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별로였다고 말한 건 제 인생에서 별로 메리트가 없었던 수술이었거든요. 바람처럼 쏜살같이 사라져버린 시술이어서 병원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. 진짜. 그렇습니다. 이제 뭐 없어요. 이제 다 만족해요, 여러분들. 이제는 뭐 입술 필러 진짜 흔적도 별로 없어. 아! 코도 만족하고 쌍수도 만족하고 다 만족해요. 눈썹 문신도 만족하고. 아, 속눈썹 연장은 별로였다. 속눈썹 연장은 되게 별로였어요. 저는 눈썹을 이렇게 뜯는 걸 좋아해요. 마스카라 대충 치고 막 눈썹 뜯는 거 좋아하고 막 그러니까 눈썹 잡아당기는 거 좋아하는데 눈도 막 빡빡 문지르고 아이 리무버로. 근데 속눈썹 연장하니까 그것도 못하고 막 내 눈화장이 잘 지워졌는지 찝찝해 죽겠고 그래가지고 별로였어요. 그리고 막 샤워하는데 막 샤워기를 이렇게 하는데 눈물이 안 떨어져. 추추추 하는데 막 다 맺혀있어요, 여기 눈물이. 아니 샤워기 물이. 거울 다 보는데 와, 못 봐주겠더라고요. 이 긴 눈썹에 샤워기 물이 맺혀있는데 슬픈 낙타. 제가 늘 말해요. 속눈썹 연장은 슬픈 낙타 같다고. 다 빵 터지더라고요. 진짜 딱 거울 보는데 와, 이건 슬픈 낙타다. 별로였어요. 다 뜯어버렸어. 짜증나가지고. 다 뜯어버렸어. 비추야. 아, 함부로 비추 못하지. 난 비추였어. 이거 말고 없어요. 여러분들 제가 이건 마지막에 그냥 고민이고 푸념이고 마지막 클로징 멘트인데 제가 울쎄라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 울쎄라 해보신 분도 있어요? 슈링크랑 약간 다르대요. 울쎄라를 한번 하면 1년 동안 안 해도 된대요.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나이 먹으면 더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뭐 해보신 분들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. 급하게 마무리할게요. 안녕, 사랑해요.